안녕하세요, 밤이되었습니다. 지난주 재미있게 플레이 하셨나요? 네, 저는 한 주 쉬었습니다. 업데이트 소식 전 먼저 지티에이 식스 소식입니다. 에이피아이에 추가된 파일이 있다 하면서 해당 사진이 올라왔으며 여러 게시물에서 뉴스와이어에 지티에이 식스 트레일러 관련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아마 락스타 홈페이지에 지티에이 식스 관련 내용이 추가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본 내용은 공식 내용이 아닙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월 둘째 주 주간 업데이트 소식 알아보도록 하시죠. 먼저 할인 소식입니다. 먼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소식입니다. 그로티 퓨리아와 페가시 토레로 엑스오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워스톡 소식입니다. 코사트카의 음파 탐지 시설과 문풀 이동수단을 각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어서 독티즈 소식입니다. 마르퀴즈와 람파자티 토로 스피더와 제트맥스 그리고 롱핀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요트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리노베이션 포함입니다. 요트는 자주 할인하는 품목이 아닌 상품이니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전시차량 소식입니다. 오셀롯 스윙어를 시몬의 전시차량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오셀롯 로커스트를 자동차 모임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번 주 부동산과 산안드레아스, 베니즈, 아레나, 엘리타스는 할인 소식이 없습니다.
이런 슈발.
다음으로 지티에이 달러 및 경험치 배수 이벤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요트 생활 임무가 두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디데이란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난이도는 쉬운 작업입니다. 다만 쉬운 만큼 보상도 적어서 그냥 심심하신 분들이 예, 시간 때우기 용도로 예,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어서 대적 모드 탈출 시리즈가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탈출 포를 해보았는데요. 암살자, 경호원, 표적 이렇게 세 팀으로 나누어 진행하며 암살자는 상대를 죽여야 하며 경호원은 표적을 상대 암살자로부터 지키며 탈출 장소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면 이기는 미션이며 표적은 경호원과 만날 때까지 암살자한테 위치를 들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소 다섯 명은 있어야 재미있게 플레이할 듯 합니다. 한 번쯤은 해볼 만한 모드이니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지인분들이랑 한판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추가로 숨겨진 캐시 보상이 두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숨겨진 캐시는 유저마다 매일 위치가 변경되며 코사트카에 있는 음파 탐지기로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상은 적으니 이것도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네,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런 슈발.
다음으로 무기밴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무기밴에서 전투 도끼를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플러스 회원은 택티컬 에스엠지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다음으로 엘에스 자동차 모임 소식입니다. 이번 주 경품 이동수단은 바피드 지비 이백으로 변경되었으며 획득 미션은 연속 이틀 동안 최종 일 위 내들기입니다. 다음으로 전시 차량 소식입니다. 전시 차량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슈발.
이어서 기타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요트 미션을 한 개라도 완료하시면 선장 모자를 지급하며 네 개의 임무를 완료하면 슈퍼 요트 사용할 후드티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한 임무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완료하면은 십만 달러를 추가로 지급하며 세 개의 임무를 완료하면 추가로 십만 달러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경력 진행 사이트에서 락스타 계정에 로그인하거나 게임 내 일시 중지 메뉴의 경력 탭을 가시면 온라인 경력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이미 완료한 도전과 새로운 도전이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가로 이번 주에 환각 선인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육지가 아닌 바다에서만 스폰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타임 트라이얼 위치와 시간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네, 이번 주는 요트 위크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네, 요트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생각보다 요트 임무 티셔츠가 괜찮아 보여서 저는 추가로 미션을 완료해서 획득해 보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지티에이 식스 소식과 주간 업데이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바이!